Amen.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노래할까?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토록 낮고 낮은 땅에 우리를 죄에서 구하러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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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노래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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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찬양해. Forever and ever. 크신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표현할까? 저 넓고 넓은 하늘 위에 바다 물감으로 쓰고서도 하나님의 사랑 다 표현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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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노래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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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날 위해 오신 예수님, 그 사랑 찬양해. Forever and ever.
Big, big, big love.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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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love.
세상의 모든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삼덕교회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바른 자세, 올바른 마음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친구들의 가정과 학교, 그리고 학원, 우리 친구들에게 혼란스럽고 곤란한 일들이 때로는 선악을 분별하기 힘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 살아계심이 경험되어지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자라며 하나님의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귀한 선물, 이 삼덕교회 아이들이 주님의 천사가 되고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동안 이웃을 더욱 사랑하며 섬길 줄 아는 예수님 제자의 본이 되게 하시며 기쁨으로 함께 부활주일을 기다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와
닮아가길 원해요. 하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너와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려 흘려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원해요.
함께하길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낼 때마다 너와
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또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요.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요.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5절 말씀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9장 15절 말씀. 아멘.
교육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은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이 기다리고 있을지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이 아버지는 자신의 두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런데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게 주실 유산을 지금 저에게 주세요. 저는 유산을 가지고 다른 나라로 떠나서 살고 싶어요. 여기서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는 돈이에요. 그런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신데 자신에게 줄 유산을 미리 달라고 말했어요. 아버지는 유산을 챙겨서 다른 나라로 떠나겠다는 아들이 걱정되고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이 둘째 아들이 하고 싶다는 대로 미리 둘째 아들에게 줄 유산을 나누어 주었어요.
아들은 신이 났어요. 우와, 이 많은 돈을 가지고 이제 내가 가고 싶은 나라로 가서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둘째 아들은 다른 나라로 떠났어요. 그리고 룰루랄라 내 마음대로 돈을 펑펑 쓰면서 살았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너무너무 걱정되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둘째가 집을 떠나서 잘 지내고 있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아들아, 그냥 집으로 빨리 돌아오렴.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지나자 둘째 아들은 돈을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laughs> 어떡하지? 내가 가진 돈을 다 쓰고 말았어. 돈이 없으니 주변의 친구들도 다 나를 떠나갔어. 거기다가 둘째 아들이 살고 있는 그 나라에 비가 오지 않아서 먹을 수 있는 곡식들이 자라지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배가 너무너무 고프고 힘들었어요. <laughs> 내가 집을 떠나서 이렇게까지 고생하게 될 줄 몰랐어. 지금이라도 아버지에게 돌아가자. 아버지에게 용서를 구하는 거야. 터덜터덜 둘째 아들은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저 멀리 집이 보였어요. 그런데 항상 아들을 걱정하던 아버지는 저 멀리 작게 보이는 그 사람이 바로 자신의 아들인 것을 한눈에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아들을 향해 달려갔어요. 그리고 아들을 와락 안아주었어요. 아들이 울면서 말했어요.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아버지를 떠나서 돈을 내 마음대로 쓰고 내 맘대로 살았어요. 아버지 용서해주세요. 아버지가 말했어요. 아니란다. 나는 매일매일 너를 기다렸단다. 나는 네가 돌아와서 너무너무 기쁘단다. 너는 여전히 나의 소중한 아들이야. 아버지는 아들에게 멋진 옷을 입혀주었어요. 또 손에는 멋진 반지를 끼워주었어요. 발에도 멋진 신발을 신겨주었어요. 그리고 큰 잔치를 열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오늘 이 말씀에서 끝까지 아들을 사랑으로 맞이한 이 아버지와 같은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을 하고 죄를 지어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 그 사실을 이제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얻게 돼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더욱 생각하고 감사하고 우리 죄를 대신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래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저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또 다시 살아나셨어요. 저희는 그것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희가 이번 한 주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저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저희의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저희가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 생명까지 아끼지 않은 그 사랑에 참 감사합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사랑하는 예수님을 따라 살기를 고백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부터 왔음을 기억하며 이 시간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내어드리는 우리의 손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너무너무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하나님 드립니다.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